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철저히 분석해서 핵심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니어프로토콜 분석 영상입니다. 제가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에 영상을 처음으로 올려드렸었고요. 그때부터 정말 좋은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후로 크게 600% 올라왔었던 코인이죠. 자, 이제는 정말 대응이 중요해진 상황이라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시장 상황하고도 맞물려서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되는지, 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명확한 방향성을 잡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먼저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간단히 핵심만 설명드리고 시장 상황과 종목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분산 네트워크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높은 확장성, 안정성 및 사용 편의성을 제공해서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 DApp이라고 하죠. DApp을 개발하고 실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성능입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고성능을 제공해서 수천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렴한 비용이 되겠고요. transaction 처리 수수료가 낮아서 사용자들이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데 큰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개발자 친화성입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개발자들이 쉽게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고 배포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도구 그리고 자료를 제공하고요. 가장 중요하죠. 네 번째는 안정성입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smart contract와 자산 보안을 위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의 특징, 장점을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봐야 되겠죠. 자, 니어 프로토콜도 결국에 비트코인과 전체적인 시장 흐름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들어서서 코인 시장에 강한 활기를 불어넣다가 현재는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일 뿐이지 그 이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모든 상승 파동은요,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작년 9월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자, 이때까지의 상승률이 94%가 되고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적으로 95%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부터는 단순 조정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조정이 나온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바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전체적인 이 종목의 모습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 2022년에 65,000원에서 작년 무려 1,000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빠진 종목이죠. 자, 주식에서도 낙폭 과대 종목이 반등이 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코인도 이렇게 많이 빠지고 크게 하락한 종목들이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 결과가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이 횡보장에서도 굉장히 많았었던 모습이죠. 즉 세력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그리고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니어 프로토콜이 2022년 거래가 많이 일어났었던, 자, 이런 구간에 진입을 했었다. 거래가 많이 일어났었던 구간에 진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런 구간들부터는 조심을 해야 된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시점에 도달하게 되면요, 매물 출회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 가격이 좀 눌릴 수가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쨌든 3월 초에 종목이 상당히 크고 강하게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차익 실현에 따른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다만 2022년 이 구간들의 매물을 흡수한 후에는 다시 한번, 그리고 조정이 마감이 된 후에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눌릴 것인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 그러니까 9,000원까지는 1차적으로 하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솔직히 지지는 좀 일시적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200원까지는 조정폭을 좀 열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현재 너무 벌어져 있습니다. 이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볼린저 밴드도 어느 정도 수축이 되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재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터지고 있죠. 거래량도 크게 빠져야 훨씬 좋은 매매 타점이 됩니다. 자, 이때를 보시면은 거래량이 최소이죠. 자, 그리고 RSI 지표. 자, 이 RSI 지표를 활용해서 종목의 고점 파악, 그리고 종목의 저점 매수 타점을 잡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80이라는 수치가 되었을 때 과열권에 진입하게 됩니다. 현재 수치는 68 정도로 이 고점대보다는 많이 떨어지긴 했고요. 단기 저점 자리가 57 정도 나왔습니다. 현재 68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기에는 아직까지는 수치가 좀 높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구간은 단타 구간은 간간히 나와주고 있긴 합니다. 다만 단타는 이 중고수분들의 영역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는 추가적인 조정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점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